안녕하십니까, 독사조교입니다. 이번 영상은 야성 환수사 연구 영상으로 야성 노드의 기본 메커니즘과 스킬 트리를 깨달음 포인트 82전과 이후로 나누어 정리해보았습니다. 환수사의 야성 노드는 특화를 기반으로 세팅하며 극특치 세팅 기준 깨어난 잠재력으로 인해 아드나 정단 세팅일 경우 혼신의 강타 2개만 찍어주셔도 치명타 적중률이 90%가 넘어가거나 근접하기 때문에 본가 세팅이 아니라면 달인보단 회심을 세팅하여 입식 타격가를 찍어주시고, 본가 세팅을 원하신다면 예리한 감각, 혼신의 강타를 모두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성 노드는 둔갑 스킬을 메인으로 사용하며 3개의 아덴 게이지를 관리해야 하는데요. 곰과 여우의 형상으로 둔갑하는 둔갑 스킬을 사용하면 중앙에 환수의 기운을 소모하여 곰의 기운과 여우의 기운을 회복할 수 있으며, 각각의 기운을 모두 회복하면 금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둔갑 스킬을 사용하면 야성 효과가 최대 3개까지 중첩되는데요. 둔갑 스킬 1개당 야성 효과가 1개씩 중첩되며 야성은 버프처럼 얻어지는 것이 아닌 스킬을 사용할 때 해당 중첩의 효과가 발동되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야성 효과가 3중첩일 때 둔갑 스킬을 사용하면 해당 스킬의 체력 회복, 공격 속도 10% 증가, 방어력 감소 시너지 효과가 한 번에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둔갑 스킬을 사용하다 보면 환수의 기운을 소모하게 되는데요. 환수의 기운은 환수 스킬 적중 시 회복되며 인간 형태로 유지 시 조금씩 회복됩니다. 하지만 환수 스킬을 사용하면 야생 효과 중첩을 모두 잃게 되니 이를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야성 세팅의 핵심 메커니즘은 환수의 기운을 계속해서 보충하면서 야성 효과 중첩을 최대한 유지한 상태로 둔갑 스킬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깨달음 4tier 메인 노드를 찍기 전까지는 야성 효과 중첩 유지보다는 환수의 기운이 바닥나지 않도록 소모와 회복을 적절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성 노드의 특성상 스킬을 한 번에 털어내는 경우가 많아 마나뿐만 아니라 환수의 기운도 순식간에 바닥나게 되는데요. 야성 효과 중첩을 잃더라도 둔갑 스킬과 환수 스킬을 적절하게 사용하여 환수의 기운을 빠르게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야성 4tier 메인 노드인 사냥 본능은 야성 효과가 3중첩일 때 중첩을 모두 소모하여 금술의 피해량이 40% 증가하는 노드입니다. 따라서 사냥 본능을 찍은 이후에는 금술 사용 직전에 반드시 야성 효과를 3중첩, 즉 둔갑 스킬을 3개 먼저 사용하고 금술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곰과 여우의 기운을 쌓는 과정에서는 야성 효과 중첩 유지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기운이 거의 다 회복되었을 때에는 야성 효과 중첩을 위해 사용할 둔갑 스킬 3개를 미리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야성 세팅의 특성상 조우 사이클 이후부터는 최적화된 딜 사이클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닌 유동적인 운영으로 사이클이 흘러갈 수밖에 없으니 숙련도가 어느 정도 쌓이기 전까지는 운영 난이도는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야성 환수사는 곰, 여우, 인간 3개의 형태를 가질 수 있는데요. 각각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으면 곰과 여우는 초당 1%씩, 인간은 초당 2%의 기운을 회복할 수 있으며 형태에 따라 곰은 바피감 10%, 여우는 공이속 20%가 증가하며 원거리 평타를 사용합니다. 형태에 따른 효과들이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아이덴티티 구조상 작은 차이가 유의미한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고 각종 기믹이나 위험 상황에서 보다 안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으니 형태별 능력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스킬 트리와 조우 사이클인데요. 조우 사이클은 아드레날린 각인과 각성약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조우 사이클 이후 모든 둔갑 스킬이 쿨타임이라면 쿨 누수를 걱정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환수의 기운을 채운 뒤 상황에 맞게 둔갑 스킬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조우 사이클은 깨달음 80포인트 이상 도약 2tier 미적용 시 사이클이므로 80포인트 미만이신 분들은 여우 금술까지만 사용하시고 곧바로 곰 금술을 털어버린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야성 환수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야성 환수사로 레이드 콘텐츠를 진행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허수아비와 같은 사이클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너무 스킬 트리나 딜 사이클에 집중하지 마시고 클래스의 메커니즘 자체를 이해하는데 초점을 맞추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연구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